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곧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자입니다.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곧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은 자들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없어야 할 걸 주시는 것이 아니고 우리에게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보여줍니다. 때때로 우리가 고난이나 때때로 우리가 시험이나 어려움들을, 어려움들을 우리가 당할 때 그것 때문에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을 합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콩나물국을 끓일 때 콩나물과 또한 소금과 또한 고춧가루와 또한 마늘과 이와 같은 것들이 들어가는데, 우리가 콩나물만 먹으면 또 고춧가루만 먹으면 마늘만 먹으면 물만 먹으면 여러분 맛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합해져서 요리가 될 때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그런 놀라운 오묘한 콩나물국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앞에 고난이나 또는 어려움이나 또한 질병이나 문제 앞에 오늘 우리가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또 우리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주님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은 예화랑 핵심 성경 구절을 여호수아서 육 장에서부터 여호수아서 구 장까지 말씀을 낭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서 육 장 십오 절 이하의 말씀. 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서 전과 같은 방식으로 그 성을 일곱 번 도니 그 성을 일곱 번 돌기는 그날 뿐이었더라. 일곱 번째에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이 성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은 여호와께 온전히 바치되 기생 라합과 그 집에 동거하는 자는 모두 살려주라. 이는 우리가 보낸 사자들을 그가 숨겨주었음이니라. 여호수아서 칠 장 삼 절 이하의 말씀. 여호수아에게로 돌아와 그에게 이르되 백성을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이삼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
소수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하지 마소서 하므로 백성 중 삼천 명쯤 그리로 올라갔다가 아이 사람 앞에서 도망하니 아이 사람이 그들을 삼십육 명쯤 쳐 죽이고 성문 앞에서부터 스바림까지 쫓아가 내려가는 비탈에서 쳤으므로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된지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과 더불어 세라의 아들 아간을 잡고 그 은과 그 외투와 그 금덩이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딸들과 그의 소들과 그의 나귀들과 그의 양들과 그의 장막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 아골 골짜기로 가서 여호수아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를 괴롭게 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오늘 너를 괴롭게 하시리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치고 물건들도 돌로 치고 불사르고 그 위에 돌무더기를 크게 쌓았더니 오늘까지 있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맹렬한 진노를 그치시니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아골골짜기라 부르더라. 여호수아서 팔 장 십팔 절 이하의 말씀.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잡은 단창을 들어 아이를 가리키라. 내가 이 성읍을 네 손에 넘겨주리라. 여호수아가 그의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그 성읍을 가리키니 그의 손을 드는 순간에 복병이 그들의 자리에서 급히 일어나 성읍으로 달려 들어가서 점령하고 온 성읍에 불을 놓았더라. 여호수아 구 장 십사 절 이하의 말씀. 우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그들과 조약을 맺은 후 사흘이 지나서야 그들이 이웃에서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자들이라 함을 들으니라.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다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면서 어찌하여 심히 먼 곳에서 왔다고 하여 우리를 속였느냐? 그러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나니 너희가 대를 이어 종이 되어 다 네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깃는 자가 되리라 하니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의 모든 주민을 당신들 앞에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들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당신들로 말미암아 우리의 목숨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나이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또 우리 하나님 여리고성을 점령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인도하셔서 우리를 위해 준비해 놓으신 그러한 놀라운 축복을 바라보고 기대합니다. 우리 앞에 시련과 또한 시험과 또한 질병과 어려움들이 있어도 낙심하지 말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걸어가오니 주여 오늘 또 인도해 주옵소서. 성령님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또 큰 승리 거두시길 바랍니다.